못하겠네?
왜 이렇게 못해요?
못하지? <laughs> 집에서 잘했는데.
아, 진짜 웃겨.
오, 오 잘하는데?
오.
고.
여기 악령이, 악령이 있나요?
뭐 하는 거야? 아니 두 번은 쳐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어떻게 아니 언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 나 방법을 알려줘.
아니 그냥 치면 돼. 톡톡톡톡 치면 돼.
난 끄내지는데.
떴네.
머리 되게 커.
갑자기?
아니 농담 아니라니까?
늘어나거든요?
아 원래 오빠 껴서 하는 거야. 끼 끼면서 하는 거야.
아 원래?
살짝 끼어야지. 그 오빠
보여주세요. 갓 태어난 기린 같군요.
오빠 스파링 스파링 한 스파링 한다고 생각해봐.
어 어려워.
잘하네. 오호호호.
어렵다 이거 어렵다.
어렵다니까?
이거 그거 이거 이렇게 피하는 거 해야지.
이거 오빠 오빠
오.
오 바보 같은데.
어.
밖에 안 나. 안 맞던데? 오.
오, 오, 눈 옆으로 지나갔어요. 방금 이렇게 지나갔어 이렇게.
안 맞아서 다행이네.
이것은
어, 거의 몇 시간을 놀라고 진짜.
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어 여기 파란색 네 파란색 빨간색 네가 풀었잖아. 저기 빨간색 쪽은 어 빨간색 쪽에서는 쉬운 것 같고 파란색 쪽에서는
그거 아니야.
반대로 시작해. 어.
아 그렇게 오. 야 멋있다.
유연하다. 방금 퓨전하는 것 같았어. 그치.
나이스.
아 좋다.
발 올리자. 오케이.
됐어.
그렇지.
난 그걸 원했어.
잘 디뎌, 잘 디뎌. 안 달 것 같은데.
잡기는 한데 손이 안 좋으면 안 잡힌 홀드라.
안 잡히는 홀드 텐데.
근데 이게 위치가 다, 다 됐잖아요. 발 무조건 올려.
저기 잡힌다고?
오 좋아.
아니, 발 올라가야지.
저게 되네.
야, 자연스럽게, 야, 흰색 발.
또 하얀 건데.
그거 밟으면 안 돼. 그거 밟으면 안 돼. 그거 밟으면 안 돼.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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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더 밑에 더 밑에 더 내려와. 나이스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가자. 아우.
그런 거 알 수도 있고 솔직히 오려고 보니까 인천이 너무 인천에서 이쪽 오기가 머니까 그럴 수도 있고 너도 한 시간 넘게 걸렸다며.
저 다음 거 안 들어?
요거는 괜찮은데
저가 제가 top에서 많이 잡았거든요.
와우
보겠습니다.
가자.
저거로 바꿨네.
멀다.
오른발.
넘어가고 오른발 올려서
에이스 더듬
가자.
야, 그냥 하, 가라. 감동으로 가버려.
어렵네.
뭐 지금 가야 된다고? 지금 가야 돼. 빨, 빨간 표지 나.
어? 그냥 버틴다고? 어. 왼손 안 여기 저기니까.
아니면은 저건 이렇게 안 돼. 왼손부터 가고 이렇게 가는 건 안 돼.
왼손부터요?
됐어.
아 왼손부터 잡으려면 근데 이게 이게 좁기는 좁아서 오른쪽에 발이 어.
됐다. 다 풀었다. 다 풀었다.
다 했다 다 했다.
거짓말 좋아. <laughs> 야, 아직 많이 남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어, 좋아, 좋아.
아 저기도 있구나. 아.
야, 이제 다 왔다.
오른발 훅 걸어.
가자.
오, 오.
나이스.
야.
어 멋있다.
어, 멋있게 풀었어.
멋있게 풀었어 멋있게 풀었어.
Nice, nice, nice.
아, 형들 거짓말 좀 하지 마요. 저 뭐해? 뭐 하게? 너 뭐 할 건데?
지금 주황.
일단 오른손부터 확실하게 잡고 맞아.
조금 더 아래 됐다.
푸시.
가자, 가자.
그렇지, 그치.
나이스. 됐다 다 풀었다.
아니.
왜 기현 형님이 소리 진 거야?
어? 아니 근데 이게 안다.
그럼 괜찮지. 제일 큰 형님이 소리 지르면 어쩔 수 없지. 내려와야 돼.
서영아, 너도 이거, 서영아, 너도 이거 가자.
가자 같이 가자. 오 저거다 저거다.
오! 야, 다 붙어.
저거 멋있다.
다 붙어.
우리 묶었어.
좀 높게 뛰어야 돼.
난 안 뛰어야지.
응, 더 높게, 더 높게.
오. 개 멋있다 진짜. 너무 멋있다 진짜. 어.
야, 우리도 걸려서 하는 거 안 돼? 내 혜민이가 발 밟고 갔어.
나이스.
나이스 됐다. 그렇지.
나이스.
나이스. 이게 뭐니까 그거.
아, 잘 풀었다.
야, 야, 이거 식, 야, 이거 찍어야 돼.
잘 봤다, 그치?
이거 찍어.
다치지 마.
저는 이제 마치겠습니다.
그러니까 차라리 왼쪽에다 하고 왼쪽 스타트에다 밟고
가면 잡혀. 홀드가 너무 잘 안 좋아서.
그리고 약간 초반에는
이렇게는 잡힐 것 같은데 저게 안 잡힐 거야. 어, 혜민이 힘을 너무 많이 썼구나.
저는 끝났어요. 힐링, 힐링!
그건 알 바가 없어.
나도 가야지.
저거는 그립이 다 쉬운 것 같아. 그래도 저거 할만할 거야.
왜 이렇게 흔들어?
해봐야 돼. 그러니까 그립도 보면은 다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.
괜찮네. 나이스!
아,
나이스!
저분 지금 모르고 가신 것 같아.
펀치! 아니, 잠깐만, 바꾸지 마봐. 아, 씨, 했어야 했는데.
V2.
잠깐 다시만, 다시 해주시겠습니까?
지금 빨리 붙어, 지금 빨리 붙어.
정호 형님 근데 여기 내려오면
붙으면 돼, 붙으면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! 빨리 바꿔.
다른 분들 어 아니 아니 아니.
다 무슨 카일이야.
뭐야 나랑 같은 거에?
아니야, 아니야.
저 뭐예요?
V2도 못해. 왜 V2 못해?
오빠 V2 못해?
난 V3 못한 건데.
이거 틀어줘?
같이 해요.
V3 아까 그거.
아, 이거 어려워 보이네.
가자, 가자. 빨리 가라고!
이거 스타트.
그 멀리 있는 스타트를 찾아줘야 되나?
잘.
그렇게
꽉 잡고. 꽉 밟고.
같은
반대 같아 어.
가라.
해보면 돼요.
저게 V3야?
야, 내 잡았다, 더.
저 V3야?
와.
우리는 쭈그려도 되지 않아? 어느 정도.
아니야, 저거 의지야.
왼쪽 가요, 왼쪽 가요.
제가 더 잘하니까.
아니 왼쪽 가요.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아니야, 내가 오른쪽 갈게.
야 사이 좋은 거 맞냐? 사이 너무 안, 안 좋은데?
아, 내가 내가 내가
시.
아니, 아니 잠깐만, 잠깐만, 다시 다시.
시작. 시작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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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 이경호 그만해.
야 왼쪽이 더 어려운 거 왼쪽이 더 어려운 거 아니야?
그만해 그만해. 왼쪽이 더 어려워. 아닌가?
어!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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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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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
너무 어렵나 본데.
그만해.
아니야 둘 다 이겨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그냥 가야 되는데 막 못 잡았어.
오케이.
그냥 막 그냥.
아 아름다운 승부였다. 네.
준비 시작.
눌렀어?
아 눌렀어.
어 왼쪽 스타트가 나쁜가 봐.
아니야.
왼쪽이 더 어렵네.
어.
아.
아, 일방적인 사랑이다 이건.
아 진짜
뭐야 어려운데 이거 되게?
어렵다고요.
아 오른쪽 더 어렵네. 오른쪽 저기가 더 어렵네.
나랑 비슷한데 수준?
어, 아우 저. 그 정도면 뭐.
전완근 진짜 커 보인다.
부었어 지금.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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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 사람들 다 이상해.
저 친구가 참 착해요. 시키면 결국 다 해.
다 해? 서영이랑 똑같네. 못한다고 하는데 다 해.
살살 살살. 양손?
아, 양손?
양손?
오, 오, 어, 어.
어? 어. 어 계단 오르듯이? 경로에 너무 발 안 쓰는 거죠?
당연하죠.
어, 왜 이렇게 왜 그러니까.
어, 이거 부러진 거 아니야?
어, 무겁냐. 와.
와.
딸. 어, 두 칸 되네.
봐봐 두 칸 된다니까. 나 오른손. 그 다음은 오른손.
어, 오른손.
오른손. 나이스.
어, 좋다.
나이스.
잘한다.
나이스.
와. 세 개.
세 개.
세 개, 세 개.
왼쪽은 되는데 오른쪽이 될지 모르겠다.
오른쪽 형 무리하지 말고 왼쪽만 해요. 오케이, 오케이.
오, 나이스.
나이스. 와. 와.
나이스.
어, 1초 버텼어, 1초 버텼어.
서영아 힘내. 두, 두 칸씩 뜬다고 너? 너 하나씩 가.
한 칸씩, 한 칸씩, 한 칸씩. 어, 힘들어. 발 써, 발 써.
소리가 너무.
와.
좋다 좋다.
잘한다.
나이스.
우와. 나이스, 나이스.
우후.
내가, 내가 분명히 이렇게 가야 되는데, 뭐 혼자.
오.
내가, 내가.
나이스.
와, 나이스.
발도 발도. 무릎 무릎.
야, 코어까지야.
몸치 몸치?
오.
오. 엄청 힘든가 봐.
어깨 풀고 점프 뛰지 말고.
걸렸음.
나이스.
와.
안 되겠다. 저기.
코너 송 이게 코너 준비 중.
아, 여기 땀이 나가지고.
괜찮아, 괜찮아.
이거 확실히 하니까 느네.
와, 이, 저 조그만 공에게 버거운 전완근이다.
오.
왜 근데 왜 구호가 들어가?
잘하네, 잘하네.
어이, 어이.
되지 되네, 되네, 되네.
힘든데요?
아니, 나는 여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항상 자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. <laughs> 난 옆에서 항상 해리면 대 대박이다.
아 이거는 내가 맛있어 보여서.
와.